한옥집 방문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은입니다. 귀촌 시 집을 매매할 때 챙겨봐야 할 점을 알아볼까 합니다. 초보들이 전원주택 매매 시에는 챙기지 못하고 지나가는 부분들이 꼭 생기더라고요. 시골집을 구매하다 보면 세세하게 하나부터 열까지 장단점을 따져가면서 다 챙기기가 쉽지가 않더군요. 저희 같은 경우 집 위주로만 중점을 두고 생각을 했지 생계의 주요 수단인 물, 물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답니다. 도시에서는 물탱크에 담아 아무 때나 필요한 만큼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수도요금을 계산해서 내기 때문에 신경을 쓰지 않게 되었죠. 그런데 막상 시골 생활을 해보니 상수도가 들어오는 곳이 있는가 하면 아직도 상수도가 들어오지 않고 지하수를 파서 사용하는 곳들이 제법 많더라고요. 저희 집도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답니다. 물론 저희 집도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지만 도시에서는 아파트 관리비에 물을 사용한 만큼 값을 지불하고 있지요. 그러나 시골에서는 물은 지하수를 파서 사용하기 때문에 물세는 공짜인 반면 물을 빨아들이기에 사용하는 전기 모타 비용을 지불하게 됩니다. 지하수도 어느 곳에서는 개인집 혼자서 사용하지만 업자분들이 집을 지어 판매하는 곳에서는 지하수 하나에 여러 집이 사용하기도 한다더군요. 그러다 보면 물 사용량이 많다 보면 지하수물이 딸릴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모내기철에 논에 물을 대기 위해 지하수를 뽑아 올리다 보면 지하수가 메말라 물 부족을 겪는 상황이 나오기도 하고요. 가뭄이 들거나 비가 내리지 않을 때는 지하수가 같이 말라버리기 때문에 불편을 겪을 수 있다 합니다. 물론 지하수 수질 검사도 종종 해봐서 오염이 없도록 관리가 필요하겠고요.
각 집마다 지하수를 하나씩 파서 사용하면 문제가 크게 되진 않지만 한 집에 우물을 파서 여러 가구가 사용할 시에는 전기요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답니다. 지하수를 뽑아 올린 첫 집을 기준으로 해서 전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물을 많이 사용하다 보면 누진세가 붙어 요금이 과하게 나오는 일이 발생하게 되니 꼭 확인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더군다나 크든 적든 돈 문제가 있는 만큼 적절히 타협을 해서 부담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시골에 내려오니 도시에서는 아무렇지 않고 당연하게 사용하던 물이 시골에 내려오니 여러 가지 문제들이 된다는 걸 알게 되더군요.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도시에서는 달달이 관리비만 내면 물이든 전기든 건물의 문제든 웬만한 것들은 알아서 해주었기에 굳이 알 필요도 없고 자세히 알려고도 안 했었는데 시골에 내려오니 몰라서는 본인만 답답하다는 걸 몸소 느끼게 되네요. 평소에 만들고 고치고 수리하는 일들을 즐겨 하시거나 직업이신 분들은 시골살이가 훨씬 수월할 거란 생각이 간절히 들더군요. 그런 말 있죠. 똥손. 정말 똥손을 가지신 분들은 시골살이 하기가 여간 곤욕스러운 것이 아닐 것 같네요. 후다닥 상황에 맞게 고장 수리를 해야 되는 상황에 아무것도 몰라서 하나하나 일이 터질 때마다 사람을 고용해서 쓰기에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이죠. 귀촌 초보들이 온 줄 아는지 이상하게도 잘 되던 것들이 슬슬 고장이 나서 당황스럽게 만드는 걸 보면 집도 초보를 단번에 알아보나 봅니다. 전원생활 귀촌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생각하고 넘어갈 일이 아닌가 싶어 영상을 올려봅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